야, 너희들 우리 집에서 올래?
어.
응, 도현이한테 부탁해. 응.
어, 전도요.
어.
어, 그 민건아가 집에 놀러 오라는데 갈 거야?
어, 당연히 가야지 무슨. 끊어.
아! 아! 내가 이겼어!
아이, 내가 도와줘서 그렇다.
야! 시끄러워!
아,
아, 게임 좀 하지 마! 자! 빨리! 쟤 좀 잘 지키라고 했잖아!
아, 진짜.
빨리 좀 자.
아.
좀 토크를 해왔는데. 야, 시끄러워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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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자야지.
아! 어, 왜 좀비 게임을 실제로, 아, 좀비 게임 실제로 맨날 이길 수 있는데, 아. 자고. 좀비로 된 사람 이걸 먹으면 좀비로 돼. 알았니? 알았어? 파인애플 많이 사야지. 살 게 있으니까 갔다 올게. 아, 좀비 게임 이겼다. 실제로 안 될까?
왜 저걸 먹지 말라고 하는 거야?
몰라.
아, 또 많아 보냐? 설마 나, 나 몰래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? 한번 먹어볼까?
야!
그럴 줄 알고 난 캐럿 샀지. 아, 쏟았네. 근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만 팔았어. 알지? 도현이가 동건이가 이상해. 그래? 야, 하는 게 좋을 것이야.
술 마신 거 아니야?
도현이가 동건이 먹었어.
와, 이거 조금 신기하게 만들어야겠어.
아, 머리 아파. 여기는 어디야? 아!
삐삐삐삐삐.
내가 할게.
뭐야? 나 뭐 갖고 있었던 거야?
괜찮아, 너희들?
나 무슨 뭐 하고 있었던 거야? 또 하냐고.
그치?